앞으로 이 년의 임기 동안 동료의원님들과 소통과 협치를 바탕으로 경주시의회가 경주 발전이라는 하나의 목표 아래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경주시민의 열정과 노력으로 에이펙 정상회의가 유치된 만큼 경주시의회가 에이펙 정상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최선을 다해 지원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의원 간 화합하는 단결된 의회, 집행부와 상생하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들이 의정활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엄마의 역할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더 낮은 자세로 동료 의원님과 소통, 협력하여서 경주시의회가 경주시민의 충실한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